이번 시간에는 현재 우리나라 거의 모든 작명가들과 100% 모든 작명앱, 작명 프로그램들이 잘못 사용하고 있는 입술소리 미음 비읍 피읖과 목구멍소리 이응에 대해 그동안 감춰진 진짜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본 내용의 원문은 김만태 교수님의 학술연구 단행본 올바른 작명을 위한 훈민정음 사람들을 가르치는 바른소리 작명학 지식의 통섭 2025년 2월에 수록되어 있습니다. 왜 훈민정음 해례는 갑자기 사라졌는가? 한글 자음 입술소리 미음 비읍 피읖와 목구멍소리 이응이의 잘못된 사용. 1446년 세종 28년에 1책 33장 목판본으로 간행되었던 원본. 훈민정음인 훈민정음 해례 책자가 갑자기 역사 속에서 사라졌다는 것이 처음에는 이해가 되지 않았다. 임금이 직접 지은 저술이 갑자기 역사 속에서 사라진다는 것은 도저히 있을 수가 없는 일이기 때문이다. 훈민정음 해례가 갑자기 자취를 감춘 배경에는 연산군 때의 갑자사화가 있다. 갑자사화는 1504년 연산군 10년에 연산군이 어머니 윤씨의 폐비 사건과 관련된 신하들을 처형한 사건이다. 연산군의 생모 윤씨가 성종 때 폐위되어 사약을 받고 죽은 일에 연관된 신하들과 윤씨의 복위를 반대한 사람들이 연산군의 노염을 사게 되어 화를 입었다. 1504년 음력 3월 11일부터 연산군의 피해 복수가 시작되었다. 폐위에 조금이라도 연루된 사람들은 모두 처벌을 받았는데 궁중에서는 고문받는 이들의 비명이 끊이지 않았고 이미 죽은 이들은 무덤을 파헤쳐 부관참시하였으며 산 이들도 모두 벌을 받고 자결하거나 사약을 받고 죽었다. 이런 와중에 1504년 음력 7월 19일 연산군의 처남이 되는 신수영에게 웬 사람이 찾아와 자신이 이규의 심부름꾼이라고 하면서 서찰 하나를 전해주었다. 신수영은 서찰을 연산군에게 은밀히 올렸는데 연산군이 읽어보니 자신을 비방하는 언문 한글 투서였다. 내용은 몇몇 의녀들이 모여서 우리 임금이 신하들 죽이기를 파리 잡듯이 하고 여자를 밝히니 반드시 화가 있으리라 라고 말했으니 벌하라는 것이었다. 연산군은 투서의 내용에 노하여 다음 날 7월 20일 도성의 문을 닫고 투서자를 추적하며 투서에 언급된 의녀들을 신문하였다. 그런데 막상 조사해보니 의녀들은 그런 말을 한 적이 없다고 하며 이규 또한 자신은 모르는 일이라고 하였다. 누군가 자신을 감추고 이규와 의녀들의 이름을 팔아 연산군에게 욕을 한 것이다. 그러나 끝내 진범은 잡히지 않았으며 억울하게 고초를 겪은 사람만 늘어났다. 또한 같은 날에 한글 사용을 전면 금지하고 쓰거나 배우는 자는 무조건 체포하며 이런 사람을 알고도 고발하지 않는 자가 있다면 같이 벌하라고 명령하였다. 그 외에도 일일이 한글 아는 자를 추려 투서와 필적을 비교하여 찾아내도록 하였다. 앞으로는 언문을 가르치지도 말고 배우지도 말며 이미 배운 자도 쓰지 못하게 하며 모든 언문을 아는 자를 한성의 옥으로 하여금 적발하여 고하게 하되 알고도 고발하지 않는 자는 이웃 사람을 아울러 죄주라. 연산군일기 제54권 연산 10년 1504년 7월 20일.
투서의 일로 언문을 배우거나 쓰지 못하게 하다. 연산군도 처음 분노했을 때는 한글을 모두 없애버릴 기세였지만 분노기가 조금 가라앉아 자기가 생각해도 아니다 싶었는지 명령을 내리고 이틀 만에 7월 22일 언문을 쓰는 자를 벌하고 언문으로 구결을 단 책을 불사르되 한문을 언문으로 번역한 책 따위는 내두라 하고 한 걸음 물러났다. 이후 연산군은 역서제문학장 등을 한글로 번역하도록 지시하고 한글을 아는 여성을 뽑아 관청에서 일하도록 하였다. 연산군의 한글 탄압은 일시적으로 그쳤다. 하지만 그 여파는 매우 컸다. 훈민정음 해례가 사라진 사이 1750년 영조 26년에 신경준이 지은 훈민정음문해가 등장한다. 훈민정음문해는 토인 입술소리 미음 비읍 피읍을 수로 수인 목구멍소리 이응이을을 토로 잘못 전하였다. 이에 대한 학계의 견해는 다음과 같다. 신경준은 훈민정음 원본인 해례본을 참고하지 못하였기 때문에 훈민정음 제자 원리의 철학적 배경에 대해서는 체계적으로 설명하지 못하였다. 이성구 훈민정음 연구 동문사 1985 26조. 최현배도 그의 저서 고친 한글갈 1961에서 신경준이 훈민정음 원본을 보지 못한 채 자신의 주장을 그릇되게 펼쳤다고 지적하였다. 최현배 고친 한글갈 정읍문화사 1982 624 625조. 1940년 간송 전형필 선생이 입수한 원본 훈민정음은 경북 안동시 와룡면 진성이씨 이한걸 집안의 가보였다. 퇴계 이황의 종파이며 일찍이 먼 조상이 여진 정벌의 공이 있어 세종대왕으로부터 훈민정음 한 권을 상으로 받아 가보로 전해오다가 연산군 때 언문책 소지자를 엄벌할 때 생명을 유지하기 위하여 부득이 첫머리 두 장을 뜯어 버리고 돌돌 말아서 상자에 넣어 비밀리에 보관해 오던 것이다. 이렇게 하여 440여 년 만에 원본 훈민정음인 해례본이 다시 세상에 빛을 보게 되었다. 전형필 선생이 조선어학회에 원본을 공개하여 광복 후 1946년에 조선어학회에서 영인본을 발간하였다. 세종대왕이 직접 지은 예의서문 포함는 전해졌지만 한글의 창제 원리가 적힌 해례의 존재를 몰랐다가 이 해례본이 출현함으로써 모든 궁금증이 사라졌다. 김슬옹 훈민정음 해례본 간송본의 역사와 평가, 한말연구 37, 한말연구학회 2015. 훈민정음은 1962년 국보 제70호로 지정되었고 1997년 유네스코 세계기록 문화유산으로 등재되었으며 훈민정음을 국보 제1호로 지정하자는 움직임도 있다. 참고로 현재 우리나라 대다수 작명가와 모든 작명앱, 작명 프로그램들은 이러한 원본 훈민정음의 내용과 전혀 다르게 입술소리 수는 미음 비읍 피읍을 오행상 수로 목구멍소리 음, 이응이을 토로 사용하면서 1750년 신경준의 훈민정음문의 내용을 따랐다고 말한다. 하지만 이는 무지한 핑계일 뿐이고 전혀 사실이 아니다. 실제로는 일본의 작명가 구마사키 게노가 1929년에 펴낸 성명의 신비에서 일본의 문자 히라가나, 가타카나를 오성으로 각각 분류하면서 아행과 와행, 야행은 토성으로 파행과 마행은 수성으로 분류하였다. 이것이 1940년 2월부터 조선총독부가 강제로 시행한 일제 창씨개명 시기에 우리나라에도 그대로 전파되었다. 당시 영문을 모르는 조선의 작명가들이 부하내동하면서 현재 우리의 한글 자음에도 그대로 가져와서 지금까지도 그릇되게 잘못 적용하고 있는 것이다. 뒤늦게나마 이러한 잘못을 고칠 생각을 조금도 하지는 않고 오히려 1750년 신경준이 저술한 훈민정음문해의 내용을 따라서 입술소리 수는 미음 비읍 피읍을 오행상 수로 목구멍소리 우음 이응이을 토로 사용한다고 무지한 억지 궤변을 늘어놓는다. 정상적인 상식으로 생각해 볼 때 1750년에 발간된 훈민정음문해를 찾아서 읽고 볼 정도로 지성을 갖춘 작명가라면 광복 후 1946년부터 세상에 더 널리 알려진 원본 훈민정음의 내용을 찾아서 보지 않을 리가 없기 때문이다. 원본 훈민정음은 1940년 발견되고 1946년 영인 발간되면서 세상에 널리 알려졌는데 1940년 창씨개명 때부터 당시 조선의 작명가들은 이미 일본 작명가인 구마사키의 자음 분류에 따라 입술소리, 미음 비읍 피읍을 수로 목구멍소리 이응이을 토로 잘못 사용하고 있었다. 그것이 현재 우리나라 작명가, 작명앱, 작명 프로그램들에게 그대로 답습되면서 지금까지 일제 식민의 잔재와 심각한 오류가 전혀 청산되지 못하고 있는 것이다.